항상 아름다운 사람을 찾아다니는 김봉곤이 만난 사람, 오늘은 이곳 분당 노인복지관에서 위즈돔 강의를 맡게 되신 최환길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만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에, 보통 사람은 하기 힘든 그러한 그 강의를 맡으시게 됐는데요. 그동안에 살아오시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요?
예, 저는 대학을 나온 뒤에 기업, 은행에 들어가서 삼십이 년을 근무를 했습니다. 정년퇴직하고 어, 우연히 이 역사에 대한 관심을 갖게 돼서 그 뒤로 지금 한 이십오 년째 역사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역사 공부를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이 우리 기성세대, 나이가 들은 사람들은 앞으로 미래를 생각해야 되겠다. 미래를 생각하려면은 결국 역사를 알아야 된다. 그래야 이제 우리가 살아온 이 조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한 또 자녀들, 자녀들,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런 차원에서 역, 제가 알고 있는 역사에 사, 대한 사실을 에, 다른 사람한테도 좀 알려줘야 되겠다. 그런 차원에서 역사 강의도 맡았습니다.
네, 과거를 알면은 현재에 더 여유가 있고 또 미래도 예측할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 나름대로 여러 박물관을 많이 그 찾아다니시는데 우리가 아는 그 상식적으로 볼 때 박물관에서 우리가 가면 주로 봐야 할 것이 어떤 것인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거에 좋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아, 알면서 동시에 우리 선조들이 남겨놓은 문화유산에 대해서도 알아야 됩니다. 그 문화유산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문화유산을 또 보존을 해서 후손들한테 물려주고, 아울러 역사도 어, 우리가 알아야 이게 우리가 기성세대로서 나이가 들은 사람으로서 후세대들에게 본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강태공 이야기가 배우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은 어두운 밤길을 걷는 사람과 같다고 그러거든요.
예. 맞, 예.
강태공이 한 말인데 역사 공부를 통해서 앞으로 미래를 우리가 지혜를 갖고 대처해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 나름대로 우리 분당 복지관 우리 그 어르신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우리 여기 나오는 모든 이 우리 회원들은 전부 과거에 예, 여러 가지로 많이 배웠고 또 경험도 많은 분들입니다. 그런 우리 기성세대가 후손들에게 모범이 되기 위해서는 질서도 지켜야 되고 또 언행을 좀, 좀 해서 이 화합하는 그런 세대가 돼야 이 우리가 평화에 기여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 즉 역사라는 건 일종의 분쟁의 역사입니다. 전쟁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많이 겪어본 그 처참한 이 전쟁이 이 나라에서는 다시는 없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제 소, 소신입니다.
당연하죠. <laughs>
그리고 하나의 그 신앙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언행을 조금이라도 조심을 해서 본이 되고 질서도 지키고 이 나라가 평화로운 그런 나라가 되도록 적은 힘이나마 우리가 다 같이 보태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회원들 다 그렇게 우리가 공동생활에서 지켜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바람이 그것입니다. 네네.
이곳 분당 노인복지관이 참 천당 밑에 분당이라고 하는데 그냥 탁구도 치고 당구도 치고 바둑 장기 재밌게 드시는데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건강을 찾고 최소한도 우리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후손들에게 그야말로 한마디만 더 해주십시오.
예, 그, 네. 예. 정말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 부모들은 이런 혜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세대에 와서 얼마나 고마웁니까? 그래, 이러한 것을 이 조국에 대해서, 정부에 대해서, 지자체에 대해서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이러한 공동시설을 우리가 잘 아끼고 또 보존을 해야 되겠고, 또 우리가 후손들한테 본이 되는 행동을 해야 되겠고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모두가 다 훌륭하신 분들인데 가끔 보면은 아주 사소한 거 가지고 다투고 싸우려고 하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네.
그거 보면 정말로 답답합니다.
네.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좋게 해서 여기 나온 분들이 모두가 어, 진짜 천당 밑에 분당, 거기에 있는 노인들을 위한 그 복지관입니다. 다 이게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만들어준 시설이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우리가 여기 나오는 그 순간부터 정말로 이건 예, 천당에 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노인들한테 얼마나 좋습니까?
네. 아, 고맙습니다.
예, 공부도 하고, 예, 운동도 하고, 체육단련도 하고, 잘 이게 유지 관리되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
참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양보하고 또 이해하고 배려하면은 그게 아마 천사일 거예요.
예, 바로 그것입니다.
아마 선생님 장수하시고 아름다운 모습 더 보기 좋습니다.
예,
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김봉곤이었습니다.
예, 예, 다 좋은.